오늘 홍대에서 해리포터 세트으로 입고 놀았습니다. 어떻게 놀았는지 이제 뒤에 영상으로 확인하실게요. 영화 기다리는 중이에요. 세 시 십 분 영화인데 지금이 두 시 오십오 분. 아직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남았어요. 지금 옷은 해리포터 옷이긴 한데 넥타이는 급하게 어제 만들었거든요. 사실 이거 봐요. 넥타이 어제 만든 거. 마실 거나 하나만 사서 들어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좀 이따가 봐요. 신동사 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어, 그거 신동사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혼밥하러 보쌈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제대로 된 신동사 얘기는 해리포터 카페 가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크린엑스로 신동사 보고 약간 그랬는데 해리포터 데이라고 해야 되나? 저한테는 신동사 개봉기념 투 개봉기념 해리포터 데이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쳐다봐요. 제가 지금 옷이 아예 완전 해리포터 세트이라서 풀 샷 보여드릴게요. 근데 완전 <laughs> 해리포터 세트이라서 사람들이 막 가다가 약간 한 번씩 쳐다보는 정도? 콘족하러 왔는데 뭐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보쌈이랑 족발 있거든요. 코카콜라 해야겠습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초초보조개 하나 맞춰보세요. 딩동댕동댕 커피잔. 보쌈 먹자. 아니야. 아, 결정장애. 불족발 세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 불족발 엘식 불족발 세트 해서 확인 현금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불족발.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놔주시면 돼요. 대박. 짜란. 쌈 야무지게 싸서. 음! 해리포터 카페가 여기 있다. 귀여워. 뭐야? 우와, 대박이다. 개쩐다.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대박이야. 개 이뻐.
근데 나는
여기서 인생샷도 찍을만 할 것 같은데. 위층 자리 먼저 확인하라 하네요. 와, 와, 아, 나 막 설레, 너무. <laughs> 너무 설레요. 여기 개 이쁘다. 아직 펍이랑 그런 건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이거 봐요. 머글들은 맞이할 준비가 안 됐다. 화장실은 여자는 헤르미온느고 남자는 해리. 근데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여기 와 오시면은 와 진짜 개쩐다, 대박이다, 소름 끼친다 약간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거는 삼 층 펍이랑 사 층인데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다음에 또 다시 와볼게요. 아, 버터 맥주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지금은 솔드아웃이에요.
그러면은 음...
자몽에이드로 하나 주세요. 저기 삼 층하고 사 층은 언제 오픈됐나요? 아, 이번 달 안에 다 되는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삼 층에서 사 층은 이번 달 안에 오픈한다고 하네요. 음. 오, 젤리들도 있어. 그리고 제가 여기, 여기 오자마자 봤던 거, 이거. 해리포터 생일 케이크. 솔직히 조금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음, 그렇게 막 기대할 것까지는 아닌, 아직 다 오픈이 된 게 아니라서 사 층 건물인가 오 층 건물인데 삼 층하고 오 층까지 다 이제 해리포터 테마로 꾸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마 일주일, 이주일 더 걸린다고 합니다. 여느 카페와 다를 건 없는데 다를 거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 여기선 버터비어를 팔아요. 무알코올 버터비어. 근데 아마 그 이번 달 안에 다 오픈된다고 하니까요. 한 삼 층? 삼 층 펍이 오픈되면은 아마도 알코올 들어간 버터비어도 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유니버설에서 버터비어를 먹었을 때 진짜 사람들은 맛없다고 했지만 저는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제가 블로깅 영상이 솔직히 찍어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많이 미숙한 것 같아요. 미숙하, 미숙하고 약간 어떻게 찍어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어리버리 까고 막 이러고 있긴 한데 조금 자주 찍어서 자주 찍으면은 또 감 잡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분장 영상, 메이크업 영상, 뭐 뷰티 영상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블로깅 영상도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신동사! 이번에 오늘 이렇게 옷을, 입, 옷을 입은 게 신동사 보려고 이렇게 옷을 입은 거잖아요. 재밌어요, 확실히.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제이케이 롤링의 세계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보시는 게 맞고요. 사실상 제가 이렇게 말 안 해도 보실 거는 알지만 어 뭐라 해야 되지?
결말 뒤에 크레딧은 없습니다. 크레딧 올라갈 때 영상은 없고요. 그냥 크레딧만 올라가고 마지막에 삼 편을 기대해달라고 나옵니다. 일단 보시면은 알 거예요. 아쉽다고 해야 되나? 그냥 보세요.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게 답입니다. 다 놀고 지하철로 가는 중이에요. 오늘 아마 해리포터 옷 입고 길거리 활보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네, 하얀쓰의 블로깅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완벽한 블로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한 거라고는 신동사랑 해리포터 카페 가는 거였는데 오늘 컨셉도 그렇지. 음. 딱 컨셉이 해리포터죠. 그래서 오늘은 해리포터 데이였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미숙하지만 재밌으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음, 다음번엔 더 완벽한 블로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안녕. 하얀쓰 구독해주세요.